첼시는 안토니오 뤼디거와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의 이탈이 있었지만 칼리두 쿨리발리와 마크 쿠쿠렐라를 영입해 수비진을 안정화하였습니다. 수비진이 안정화된 첼시는 매우 강팀이 되었는데요. 8월 15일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는 두 팀 다 힘겨웠습니다. 첼시의 코너킥 상황에서 쿨리발리의 선제골로 전반 18분 첼시의 첫 득점으로 리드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첼시의 전방 압박으로 인해 토트넘은 매우 힘겨워했지만 전반 40분 손흥민이 공간으로 치고 나가면서 압박하며 첼시 수비진을 혼란시켰습니다. 하지만 첼시의 리스 제임스 선수는 손흥민을 잡아당기며 넘어뜨렸습니다. 이 상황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손흥민 선수의 솔로 역습 상황이 이어졌을 전망이었습니다. 케인 선수도 고전할 정도로 첼시의 전반 압박이 매우 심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67분 호이비에르 득점으로 인해 동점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호이비에르의 골 장면을 조명 안 해주고 하베르츠의 공격 상황에서 벤탄쿠르의 태클이 파울이었나에 대해 싸우는 투헬이랑 콘테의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후반 76분 첼시 리스 제임스의 득점골이 나왔습니다. 상대방의 압박과 파울들로 인해 후반 79분 손흥민 선수가 교체당했습니다. 이날 손흥민 선수는 매우 날카로웠지만 압박과 파울들로 인해 메시도 극찬하였던 손흥민 선수의 기존 플레이 스타일 방식을 보여주지 못하여 네티즌들은 아쉬워하였습니다. 후반 추가 시간 케인의 영화 같은 헤딩골 장면이 터졌습니다. 팬들은 오늘 케인 왜 이렇게 조용하냐, 평소에 케인이라면 두 골은 넣었다라며 실시간 댓글들이 올라왔지만 케인의 헤딩골로 인해 환호와 함께 네티즌들의 마음을 뜨겁게 불태웠습니다. 97분 콘테 감독이 내민 악수에 투헬 감독이 참지 못하고 분노하며 손을 꽉 쥐고 콘테 감독을 째려보았습니다. 그러자 양쪽 팀에서 두 감독을 말렸으며 두 감독은 레드카드 받고 퇴장당했습니다. 경기 이후 인터뷰에서 투헬 감독은 콘테 감독과의 사이에 앙금 같은 건 이제 없다고 답하였고 그쪽에서 태클을 걸었고 자신 또한 태클을 걸었던 상황 정도라고 이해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선수들이 태클한 후에 가서 서로에게 사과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투헬 감독은 우리가 경기에서 승리를 챙겨올 만한 자격이 있다. 토트넘의 두 골은 정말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아쉬움을 느끼지만 우리가 오늘 얼마나 강했는지는 스스로가 느꼈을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 콘테 감독은 인터뷰에서 각자가 서로의 팀을 위해 싸운 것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일에 큰 열정을 가지고 있어야 중요한 업적을 이룰 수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콘테 감독은 어느 정도 즐기긴 했지만 다음에는 둘 다 주의하고 악수를 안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며 웃었습니다. 콘테 감독의 팀에 대한 애정들이 느껴지며 손흥민 선수를 얼마나 아끼는지 나타나서 다른 한편으로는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